찬송가 383장 찬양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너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와 밤의 달이 너를 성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84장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전도서 2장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내 마음으로 깊이 생각하기를 내가 어떻게 하여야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면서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할까? 또 내가 어떻게 하여야 천하의 인생들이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것이 선한 일인지를 알아볼 때까지 내 어리석음을 꼭 붙잡아 둘까 하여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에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황금 소유를 여러 시원의 그곳에 나를 위하여 사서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과 기도하는 집처들을 많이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이것이 나의 모든 수고로 말미암아 얻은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내가 그렇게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위에 오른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일을 그에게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남 같도다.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보시고 우매자는 어리석게 그들 모두가 당하는 모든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하는 것이 못하나니 그의 우매보다 인자의 오래될 것이니라. 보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보다 영원하도다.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이는 해 아래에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기 때문이로다.
내가 해 아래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길을 이에 대한 때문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리야마는 내가 해 아래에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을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보았으랴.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아멘. 1000번째 헌금 김정수 집사님, 심정희 권사님, 전명숙 권사님, 오정혜 집사님, 김영옥 성도님, 김영주 성도님, 김선영 성도님, 김민재 청년, 김민주 청년, 진아름 청년, 진선영 청년, 곽찬 학생, 박준수 학생, 주온유 학생, 최현호 현호 학생, 최수아 어린이, 최윤근 어린이 드리셨습니다. 감사헌금 심재욱 장로님, 홍성명 집사님, 김정수 집사님, 최승석 집사님 드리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또 주님 앞에 나와 엎드릴 수 있는 믿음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늘의 문을 여시고 주의 성령의 기름을 물붓듯이 부어주셔서 우리의 심령의 어지러움들이 다 정돈되게 하여 주시고 또 모든 문제의 뿌리가 뽑혀져 나가는 역사를 체험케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의 것을 구분하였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마음이 무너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계속해서 유지되어서 우리의 일터와 사업과 직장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열매가 풍년과 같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중단되지 않는 그런 감사의 삶 살게 하옵소서. 드려진 물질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데 귀하게 사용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도서 2장은 인생을 다 가져본 사람의 이제 최종 보고서입니다. 결론이 뭡니까? 다 헛되다. 그러니까 아무 의미 없다, 자포자기가 아닙니다. 붙잡을 수가 없더라라는 절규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묻습니다. 왜 나는 다 가졌는데도 무너지느냐? 왜 다 채웠는데도 공허하냐? 왜 잘 살았는데도 마음이 잠들질 않느냐? 이 두 가지 이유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다 가졌는데도 무너지는 이유 첫 번째, 내가 통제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절 한번 보실까요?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이것도 헛되도다. 여기서 내 마음에 이르기를 여기 한번 주목해 보세요. 이 말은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과 회의를 한 결과예요. 그리고 이 회의의 결론은 뭡니까? 이번에는 제대로 즐겨보자. 그래서 2절부터 8절까지 이어지는 내용이 쾌락의 나열이 아니라 단순히 인생 경영 보고서입니다. 뭐 웃음, 술, 큰 사업, 집, 포도원, 동산, 노비, 재물, 음악, 후궁들. 여기서 솔로몬은 이게 즉흥적으로 빠져든 게 아니고 의도적으로 실험을 한 겁니다. 3절에 보시면 내 마음을 지혜로 다스리며 술로 내 육신을 즐겁게 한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 말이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감정에 휘둘린 게 아니라 지혜로 이 쾌락을 한번 통제해 보려고 했던 거예요.
인간의 욕망이 언제 제일 위험해집니까? 절제하지 못할 때가 아니고 잘 관리되고 있다고 느낄 때가 더 위험한 거죠. 솔로몬은 말해요. 나는 흔들리지 않았다. 난 내 지혜로 이 주도권을 잡고 있었다. 그도 그럴 것이 9절에 보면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여. 그러니까 성공했고 안정됐고 통제 잘하고 있었어요. 근데 11절에 갑자기 방향이 바뀝니다. 11절 보시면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수고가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한 것이로다. 여기서 그 후에, 이게 중요합니다. 실패한 후회가 아니에요. 다 해본 후에, 내가 다 통제를 해보니까 왜 헛됩니까? 쾌락이 나빠서가 아니에요. 성취가 약해서도 아닙니다. 문제는 이거예요. 인생을 맡긴 게 아니라 장악해라고 했던 거, 요 지점이었던 거죠. 이 지점에서 헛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한 의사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죽음을 앞둔 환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뭐냐? 조금만 더 일할 걸, 조금만 더 즐길 걸. 아니랍니다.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이런 내용이었대요. 내 계획대로 살 수 있을 거라고 착각했다. 건강도 일정도 가정도 인생도 다 내 계획대로 되는 줄 알았는데 몸 하나 다 고장나 버리니까 그 모든 것이 다 손에서 다 빠져나가더라. 여기서 허무해지는 거죠. 그 의사가 이렇게 썼습니다. 환자들이 무너지는 건 사실 고통 때문이 아니라 주도권을 잃었다는 공포 때문이었던 것 같다. 솔로몬도 그 자리에 섰습니다. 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 인생의 끝에서 주도권이 사라진 자리에서 서서 말하는 거예요. 바람을 잡는 것 같았다. 어떻게 잡습니까, 그거를. 그래서 솔로몬의 결론이 이거예요. 해 아래서 무익하다. 여기서 해 아래는 뭡니까? 하나님을 배제한 세계예요. 하나님 없는 인생은 아무리 채워도 결국 자기 자신이 붙들고 버텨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친 이유는 가진 게 적어서가 아니죠. 요즘 유난히 힘든 이유는 환경 때문만도 아닙니다. 사실 우리 예전이 더 힘들었잖아요. 전쟁도 있었고 일제한테 나라를 빼앗기도 했는데 지금 뭐 그때보다는 훨씬 잘 살지 않습니까? 먹을 거 가지고 걱정하는 시대가 아니거든요. 왜 우리가 힘들고 지치는 겁니까? 내 인생을 내가 소유하려고 달려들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을 통제하라고 주시지 않았습니다. 의탁하라고 주신 거지. 그래서 기도의 내용이 중요해요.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이냐, 아니면 내 뜻을 관철시키려는 기도이냐. 내가 우겨서 얻어낸 결과물은 지금 내 손에 들어오면 안심이 되는 것 같지만 솔로몬이 말해주잖아요. 그거 다 지나고 나니 헛된 거더라. 바람을 잡는 거더라.
아무 영양가 없는 헛수고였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결론이 제일 안전하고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가 통제하려는 이 손을 내려놓고 의탁하는 자리로 돌아오는 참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자, 다 가졌는데도 무너지는 이유 두 번째, 인간의 지혜는 인생을 설명해낼 수는 있어도 이 죽음을, 이 구원을 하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12절 한번 보실까요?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의 일일 뿐이리라. 그러니까 솔로몬은 지혜와 어리석음을 비교하고 있는데, 그리고 인정을 해요. 13절 한번 보시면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난 것 같도다. 이게 맞는 말입니다. 지혜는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 지혜는 인생을 좀 더 나아지게 만듭니다. 근데 바로 이어서 솔로몬이 무너지는 지점이 나와요. 14절 하반절 보시면 이렇게 얘기해요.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아 알았도다. 여기서 모두 당하는 일이 뭡니까? 죽음이에요. 지혜로운 사람도 죽어요. 어리석은 사람도 죽어요. 이 죽음 앞에서는 인생의 실력이 다 무력해지더라는 거예요. 솔로몬이 절망하는 이유는 지혜가 쓸모없어서가 아닙니다. 지혜로도 죽음을 밀어낼 수 없다는 사실에 그 앞에서 그 봉착하니까 이제는 허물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16절 한번 보시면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일 것임이라. 오호라, 지혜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일반이로다. 똑똑하나 똑똑하지 않나 죽는 건 매마찬가지네. 이 얘기죠. 이 문장은 잔인해요. 우리가 그렇게 애써 남기려 했던 흔적이 결국에는 다 지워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17절에 보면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미워하였노니. 우울의 고백이 아니에요. 지혜로 인생을 통제하려던 시도에 파산 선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오랫동안 임원들을 코칭하던 한 리더십 컨설턴트가 이런 말을 했어요. 내가 가만히 그 실리콘밸리의 똑똑한 사람들을 보니까 똑똑한 사람일수록 인생의 후반에 더 크게 무너지더라. 이유가 뭘까요? 똑똑해서 문제 해결에 잘 성공해 왔어요. 승승장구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문제 해결이 안 되는 순간을 견디질 못하는 거예요. 지혜로 해결해 왔기 때문에 지혜로 안 되는 상황 앞에서 자기 자신이 그냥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컨설턴트가 이렇게 말을 해요. 지식은 위기를 관리할 수는 있지만 이 상실을 받아들이게 하지는 못하더라. 이 말이 전도서 2장의 핵심입니다. 지혜로는 인생을 설명해낼 수는 있지만 인생을 해결은 못해요.
우리는 지혜를 하나님 경외하기 위해서 구하지 않습니다. 이 본성이죠. 안전하게 살기를 위해 구합니다. 그래서 지혜가 신앙이 아니고 기술이 될 때가 많아요. 그 순간 지혜는 우리를 살리는 도구가 아니라 우리를 더 불안하게 만드는 기준이 돼버리는 거죠. 솔로몬이 말합니다. 지혜가 문제라서가 아니라 지혜로도 하나님 자신을 대신하려고 했기 때문에 이게 문제더라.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예요. 지혜로도 안 되는 이 인생을 누가 책임질 것이냐. 하나님뿐이죠. 그래서 하나님 경외가 지식의 근본인 거예요. 돌고 돌아서 하나님께로 가야 돼요. 가장 똑똑한 건, 최고의 지혜는 하나님께 가서 항복하고 엎드리는 겁니다. 오늘 기도하며 하나님께 엎드리는 여러분은 이미 최고의 지혜를 소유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지혜로 인생을 설명하려고 애쓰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엎드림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인생을 맡길 줄 아는 가장 지혜로운 선택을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인생을 내 손으로 붙들려는 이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하나님 손에서 하루를 선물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또 몸과 마음의 아픔으로 고통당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 붙잡고 믿음으로 결국에는 치유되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앞에서 지금 담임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을 위해, 또 앞으로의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또 나라와 민족, 우리 한국교회와 선교사님들을 생각하며 기도하실 때 특별히 케냐 단기 선교팀 모든 준비 과정에 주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도록 성령으로 무장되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각자 가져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될 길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참지혜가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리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